안녕하세요. 이에스지 개념과 역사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국메타버스 이에스지연구원 이사, 한국메타버스연구원 지도교수, 충남지회장을 맡고 있고요. 상대의 마음을 얻는 공감대화법을 출간하였고, 공저로는 한 권으로 알아보는 메타버스, 메타버스로 이에스지하라가 있습니다. 저는 현재 작가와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에스지 많이 들어보셨죠? 이천이십일 년 세계금융포럼의 기조연설에서 숀 콜 하버드 경영대학원 금융학부 교수는 이에스지는 대규모로 성장하고 있는 시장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에스지라는 단어를 가장 많이 알리는 데 일조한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이 있습니다. 블랙록은 세계에서 가장 큰 자산운용기관인데요. 어, 이분이 이천십팔 년도부터 계속해서 이에스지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에스지가 뭘까요? 이에스지, E는 environmental, 환경적 이슈, 친환경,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소셜, 사회적 이슈, 거버넌스, 지배구조, 투명경영, 정도경영. 어, 이에스지는 각 단어들의 머리글자만 따와서 합친 단어인데요. 그래서 이에스지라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에스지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고 다음 시간에 이에스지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스지를 공부하다 보면은 반드시 이해관계자라는 것을 여러분들 보게 되실 거예요. 자, 이해관계자는 천구백육십삼 년 미국 스탠포드 대학교 부설연구소 내부 보고서에서 처음 등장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학자 에드워드 프리먼이 이해관계자 이론을 처음으로 제기하였습니다. 도구적 이해관계자로 경영 환경 속 대상, 즉 대표적인 이해관계자는 주주, 즉 투자자가 있습니다. 지금의 이해관계자는 어떤가요? 주주, 사회, 협력사, 고객, 투자자, 종업원을 말하는 거죠. 천구백칠십 년 밀턴 프리드먼 교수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은 이윤을 늘리는 것이다 라는 기사를 뉴욕타임즈에 실었습니다. 이것을 주주 제일주의라고 하는데요. 이에스지 시대의 사회적 책임과 의미가 전혀 다릅니다. 어, 주주 제일주의 회의론에 등장하는 회사죠. 엔론, 엔론. 이 엔론 사태는 어, 경영진이 분식회계와 도덕적 해이, 사회악으로 이천일 년 파산한 미국의 에너지 회사인데요. 엔론의 회계를 맡았던 아서 앤더슨 역시 파산하고 말았습니다.
주주 제일주의 회의론에서 주주는 주식을 소유한 것이지 회사를 소유한 것이 아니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하는데, 어, 이때 당시는 대주주면 어땠나요? 압도적인 의결권을 가질 수가 있었죠. 그런데 지금은 여러 종류의 투자자가 있고 장기 투자와 단기 투자 간의 관점 차이가 나타나기 시작하였고, 그리고 새로운 형태의 투자자가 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내가, 어, 주주, 주식을 많이 갖고 있다고 해서 내 맘대로 회사 소유한 것처럼 그렇게 행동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결정을 할 수가 없는 거죠. 라젠드라 시도디어 이분은, 어, 상생 자본주의 대가인데요. 사업은 제로섬 게임이 아니라 이해 관계자가 서로 헌신하며 밀접하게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위대한 작업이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스파이스 모델을 제시하였는데요. 미국 기업가들이 그대로 채택하고 있습니다. 주주 제일주의 이후에 오십 년 만에 이해관계자 자본주의 공식 선포를 하였습니다. 이에스지의 뿌리는 어디에 있을까요? 미국의 이백 대 대기업 최고 경영자로 구성된 협의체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이 있는데요. 거기에서 이천십구 년 팔월 기업의 목적에 관한 성명을 새로 발표하였습니다. 회사의 목적은 단순히 주주를 위해서 돈을 버는 것이 아니고 이해 관계자를 존중하는 경영을 하는 것이다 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유엔은 인류가 추구해야 할 공공 목표를 설정하고 기업에게 이에스지 활동을 자율적으로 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에스지 기준을 제정하고 각종 산하기구를 통해 확대, 전파시키고 있죠. 이에스지를 기업의 언어로 정리한 것을 이니셔티브라고 합니다. 그것은 가이드라인, 지침, 모임, 규정 등 상당히 포괄적인 뜻을 갖고 있습니다. 유엔과 사회 책임 투자 원칙이라는 것을 만들면서 이에스지 초기 단계부터, 어, 함께 했었기 때문에 금융기관을 빼놓고 이에스지를 말하기 어렵, 어려울 정도가 되었는데, 이해관계자 자본주의가 앞바퀴라면 뒷바퀴는 지속 가능 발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속 가능 발전이란 이 용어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천구백팔십칠 년 유엔에서 브룬트란트 보고서를 펴냈습니다. 어, 제목은 우리의 공통된 미래였는데요. 어, 이 보고서에서 유엔 환경계획이라는 조직은, 어, 본보, 본, 본 보고서를 채택하면서 세계 각국이 경제 주체로서 상호 의존하고 협력해서 다자주의에 입각하여 공생적 발전을 도모하자는 취지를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때 지속 가능 발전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였습니다. 자, 이에스지 용어는 언제 처음 사용되었냐면요. 이천사 년 유엔 Who Cares Wins 보고서에서 이에스지 용어가 처음 사용되었습니다. 자, 그럼 지속 가능 발전이란 게 뭘까요? 지속 가능 발전이란 현재 세대가, 미래 세대가 자신들의 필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 능력을 훼손하지 않으면서 현재 세대가 자신들의 필요를 충족시키는 발전을 말합니다. 현재 세대가 알아서 살고 미래 세대가 써야 할 것들을 뺏어 쓰거나 당겨 쓰면 안 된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자, 이에스지의 시작. 이천육 년 코피 아난 사무총장이 이끄는 유엔 책임투자 원칙을 만드는데요. 그것을 피알아이라고 합니다. 이천일 년 일월 기준 삼천육백십오 개 기관이 유엔 피알아이에 가입하여서 서명하였고요. 우리나라의 국민연금공단은 이천구 년에 가입을 하였습니다. 애초에 골칫거리였던 이에스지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수면 위로 떠올랐고 이제는 이에스지가 중요 아젠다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세계 표준화기구 아이에스오 이육공공공 이만 육천을 통해 이에스지 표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일곱 가지 주요 주제가 있는데요. 주요 지배구조, 인권, 노동관행, 환경, 공정운영관행, 소비자 이슈, 지역사회 참여와 발전이 있습니다. 지속 가능 발전 목표 에스디지에스라고 하죠. 여러분들 혹시 블랙핑크를 아십니까? 어, 우리나라의 블랙핑크가 유엔의 지속 가능 발전 목표 홍보대사를 하고 있습니다. 유엔은 지속 가능 발전과 이에스지를 합쳐서 인류의 지속 가능 발전 목표 에스디지에스를 어, 열일곱 가지 그 목표를 제시하고 있고요. 이천삼십 년까지 달성하는 것이 어, 목표입니다. 그 열일곱 가지 목표는 첫 번째가 빈곤 해소, 두 번째 기아 해소, 세 번째 건강, 네 번째 양질의 교육, 다섯 번째 양성평등, 여섯 번째, 여섯 번째, 깨끗한 물과 위생. 일곱 번째, 사용 가능한 청정에너지. 여덟 번째, 양질의 일과 경제 성장. 구 번은 뭘까요? 산업, 혁신, 인프라, structure. 십 번, 불평등 해소. 십일 번, 지속 가능한 도시와 지역사회. 십이 번, 책임지는 소비와 생산. 십삼 번, 기후행동. 십사 번, 해양 생태계. 십오 번, 육상 생태계. 십육 번, 평화, 정의, 강력한 제도. 그럼 십칠 번은 뭘까요? 네, 목표를 향한 파트너십. 어, 이에스지는 돈을 벌어주고 있나요? 어, 반반이죠, 반반. 왜냐하면, 어, 이에스지가 일단 강하게, 어, 도입한 것이 우리나라는 별로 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래리 핑크 회장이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에스지에 대해서 말을 했다고 했죠. 그래서 우리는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서구, 서구 사회도 우리보다는 이제 시간은 좀 지났지만, 어, 이 열풍이 불기 시작한 것은 래리 핑크가 얘기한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정도니까 삼, 사 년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 이거를 이에스지를 잘한 회사가 과연 그 수익도, 어, 맞, 맞냐? 이거에 대해서는 통계나 데이터가 아직은 부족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에스지의 기대 효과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제품과 서비스의 질이 좋아진다. 여론이 좋아지고 국가 지원도 받을 수가 있다. 국가 지원을 받는 부수 효과를 얻을 수가 있다. 그리고 비용 절감. 어, 이에스지, 이에스지는 비용 절감을 가져다 주는데 그 E가 기본적으로 아껴 쓰는 것이잖아요. 공기 중에 탄소를 덜 내보내고 폐기물을 줄이고 그리고, 어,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것이 이에스지의 기본, 기본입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낭비를 하지 않는 것. 어, 그게 이에스지의 출발입니다. 네 번째, 생산성 향상과 우수 인재 영입. 어, 종합하면 이에스지는 낭비를 줄이고 불필요한 자원의 소비를 없애고 우수한 인력을 모으고 그리고 그 인력, 인력들이, 어, 동기부여가 되어서 생산성이 높아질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에스지가 중요해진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지속성, 즉 이에스지야말로 지속 가능할 것인가에 대해 궁금해하는 것은 이에스지가 혁신과 투자를 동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에스지가 중요해진 이유를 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에스지는 어떻게, 어떻게 중요해졌을까요? 첫 번째, 블랙록. 자주 등장하, 자주 등장하죠. 세계적인 자산 운용사로 운용 자산 규모가 무려 우리 돈으로 일경 원이라고 합니다. 래리 핑크 회장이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에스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상과학의 발전 덕분입니다. 어, 예전에는 기후변화라고 했는데 요즘에는 기후위기라고 하잖아요. 옛날부터, 어, 재난 같은 건 있었고, 그리고 지금도 어, 막 장마, 그러니까 폭우로 막 여기저기 우리나라 지금 물난리 났잖아요. 그래서 갑자기 이에스지가 뭐 이렇게 막 나온 게 아니고, 어, 예전부터 이제 있어 왔는데, 그 이제 이제, 이제는 옛날에는 그냥 당했다면 지금은 그래도 그 원인, 인과관계를 알 수가 있어서 어느 정도 기상과학, 기후과학의 발전 덕분에 네, 뭐 재난이 있을 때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인지 생각을 하게 되고, 어, 계속 강화할 수가 있는 거죠. 세 번째 이유는 미국과 이유의 친환경 정책 강화입니다. 어, 이유는 이유대로 이 주도권을 놓지 않으려고 뭐 이유 taxonomy 같은 그런 무슨 기관을 만, 만들고, 어, 이에스지 경영을 독려하고 있는데, 어, 이에스, 이유는 친환경 원천 기술이 강하고 미국은 친환경 기술의 상용화가 강합니다. 어, G, 지배구조에서도 중국은, 중국은 미국과 이유의 뭐, 음, 비할 바가 아직은 못 되죠. 미국과 이유는 서로 이에스지 생태계를 구성하고 기술을 바탕으로 중국을 견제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네 번째, 이에스지가 중요해진 이유는 평판 때문입니다. 어, 예전에는 그렇게 뭐 신경 쓰지 않았다면은 요즘엔 기업들이 그 자기들 그 기업 이, 이미지가 나빠지는 것, 평판이 나빠지는 것을 어, 굉장히 조심스러워합니다. 그 흔히 말하는 그 위기, 위기 관리, 위기 관리, 어, 평판이 원상 회복되는 것, 그것 때문에 기업들이 요즘에는 어, 신, 신경을 많이 쓰고 있죠. 한번 나빠진 이미지가 다시 원, 원상 회복하지 하기까지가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리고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평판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이 이에스지는 씨에스알, 씨에스브이, 그리고 이에스지로 발전되어 왔는데요. 씨에스알은 이해관계자들에 대한 사회적 책임, 씨에스브이는 기업 활동 자체가 사회공헌이다. 그리고 이에스지는 지속 가능성에 대한 신뢰, 이것은 투자 가치이다. 자, 씨에스알, 사회공헌 활동. 어, 이것은 기부 자선 행위, 기부 자선 행위이고, 씨에스브이, 공유가치 창출, 회사와 사회에 좋은 일을 하는 것, 그것이 씨에스브이입니다. 이에스지는 점점 씨에스브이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에스디지씨는 목표, 이에스지는 목표가 아니라 수단인 거죠. 어, 그래서 이에스지와 기업 문화의 결합이 중요합니다. 기업이 이에스지 경영을 잘하기 위해서는 어, 회사가 회사의 문화라던가 이런 그 생각하는 사람들의 핵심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동의가 반드시 포함되어 있어야지 네, 이에스지를 실천할 수가 있는 거죠. 기업이 어, 이에스지 목적을 진정성 있게 알리고 잘 결합을 하면은 이 이에스지 경영은 기업의 내부 평판도 높여주고 어, 직원들의 그 직원들도 열심히 일을 하고 그래서 서로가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에스지와 평판 간의 관계는 이제는 어, 서로 뗄 수 없는 그런 사이이고요. 그 유엔 보고서에서도 이에스지가 회사 가치의 중요한 일부인 평판과 브랜드에도 아주 큰 영향을 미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 여러분들이 이에스지 활동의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시고, 어, 그 정답은 내가, 우리가 회사를 경영을 하면서, 회사를 다니면서 당하고 있는 그 만들고 있는 문제를, 어, 여러분들이 직접 찾는 거예요. 찾고 그 문제를 찾아서 발견해서 해결하는 것. 그게 이에스지 활동의, 어, 또 하나의 새로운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이에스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혹시 오늘 강의 들으시면서, 어, 궁금한 것이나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메일을 주시거나 전화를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